이십일은 자, 일단은 sales 주어, 동사는 have remain, 보어가 stable. 여기서 문장 끝났어. 전치사 어휘는 뒤에 있는 명사가 힌트일 때가 많아요. 근데 뒤에 명사에다 적을게. 기간이라고 쓰고 기간 앞에 있잖아. 주로 within 또는 in은 있으면 거의 답이에요. 또는 throughout도 있으면 거의 답이에요. 됐지? 그리고 over도 있으면 거의 답이거든. 한 개만 더. 기간 앞에 for이랑 during도 나오면 거의 답이야. 그 이들이 같이 나와서 이들 중에 비교하세요는 거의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나는 A B C D 스캐닝을 해서 일단 쌤은 답이 C일 것 같거든. C를 먼저 집어넣어. 그럼 over 집어넣고 지난 이 년에 걸쳐서 over sales가 안정적이었다 말 되거든요. 정답은 C 찍어 넘어가는 거예요. 한 번 더 문제 풀 때 이렇게 가는 거다. 기간 앞에 밑줄이네, C겠네 찍고 해석하고 넘어가는 거. 됐죠? 그 다음 이십이는 자, 한다. 오티가 자, will be offered에서 문장 끝났어. 근데 뒤에 뭐가 있냐면 this week가 또 기간이에요. 주, 월, 한 달 이런 거 기간이잖아. 그러면 아까 말했지. throughout을 먼저 집어넣어. 그래서 throughout 뒤에 기간 나오면요. 뜻은 내내야, 내내. 그럼 오티가 이번 주 내내 열릴 겁니다. 말되지? 답 D 찍고 넘어가야 돼. 됐어? 힌트는 기간이라고 했어요. 또 간대. 자, 이십삼 번. 자, 일단 해석은 새롭게 renovate된 스테디움. 이 동사는 has 뒤에다 천좌석 capacity 뭔데? 수용력. 여러분, 이십삼 번 문제는 약간 구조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체크해봐봐. 별치고. 자, 일단은 주어는 newly renovated 무슨 무슨 stadium이라고 돼 있다. 근데 동사는 일단 저 바깥에 has만 좌석이 있어. 여기서 끝났어. 근데 scheduled부터는 동사가 아니고요. 일단 꾸미는 말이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일단 stadium인데 예정돼 있다. 오픈하기로. 그럼 봐봐. 오픈해서 끝났기 때문에 밑줄에 무슨 품사가 들어갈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얼핏 보면 about이 전치사 같기 때문에 밑줄에 왠지 전치사가 있으니까 여기서 문장 끝났고 뒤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여기는 부사인가 생각할 수 있거든. 근데 까먹으면 안 돼요. 숫자 앞에 있는 about은 대략이고 그때는 부사야. 그럼 about이 부사인 거야.
됐어? 그럼 뒤에 five weeks가 명사란 말이야. 그럼 나는 문장 끝났는데 뒤에 명사가 있고 이 명사가 심지어 기간이야. 그러니까 A, B는 부사에서 안 되고 정답은 C예요. 기간 앞에 들어가는 전치사에 in 있었잖아. 됐지? 근데 이게 쉬운데 about이 약간 복변이기 때문에 about 때문에 헷갈릴 수 있다. 숫자 앞에 됐어요? about은 대략이고 그때는 부사예요. 끝. 이십삼 번 끝. 자, 이십삼 번은요. 이십사 번은 그냥 해석인데요. 주어는 어떤 회사에 어떤 사업이, 동사는 has been, 자, A, B, C, D인데 여기서 힌트는 뒤에 있는 in 플러스 지역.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회사가 어떤 지역에 본사가 있는 할 적에 그때 based in 쓰거든. 정답은 C. 요 해석으로 풀어도 맞출 수는 있는데 보통 학생들이 쌤, based 뒤에는 on 아니에요 하고 질문 많이 하거든. 맞는데 on은 뒤에 주제 나올 때. 그럼 지역 나올 때는 당연히 based in 써야지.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C. 이것도 빈출 많이 나와요. 그럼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자, 요거 구조 문제인데 구조. 봐요. 주어는 construction plans. 동사는 included, 목적어는 뭐뭐뭐 residential retail area까지 문장 끝났거든. 그러면 빠르게 주동목 문장 끝났어. 근데 밑줄에 나는 이미 주동목이 다 나왔는데 동사가 들어갈 순 없거든. 그래서 A 탈락. 됐어. 그리고 나는 지금 B, C는 수식 동사로 접근해야 되고 D는 품사가 명사예요. 근데 밑줄 뒤에 명사가 한 개 있단 말이야. 그럼 봐봐. 나는 여기에 지금 명사가 달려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품사로 봤을 때는 전치사가 필요해요. 그렇지 않나? 문장 끝에 명사 나왔으니까. 근데 보기에 전치사는 없고 일단 여기 명사는 들어갈 수 없어. 왜냐면 명사 뒤에 명사 뒤에 명사 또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D는 완전 탈락이야. 그럼 내가 전치사가 필요한 자리에 수식 동사를 푸세요 하면 수식 동사는 능동 수동만 잘 생각하면 되거든. 아이엔지는 능동이란 말이에요. 이디는 피피꼴이어서 수동이야. 그럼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존재하니까 여러분 목적어가 있으면 무슨 태 가야 된다? 능동 가야지. 됐어? 정답은 그래서 B예요. B. 됐죠? 그래서 요 문제는 문제 많이 나오니까 확실하게 정리, 자리 정리하면서 문제 풀기. 됐죠? 그 다음 이십육. 자, 이십육은 일단은 엄청 쉬운 거. 정말 많이 나온 거. 앞에 전치사, 뒤에는 명사, 그럼 명사, 아이고, 명사 앞에 인칭대명사는 뭐 들어가니? 이거건데 인칭대명사 소유격 들어가.
명사 앞에 소유격. 근데 A, B, C, D 소유격이 B밖에 없거든. 근데 이것도 거의 매달 나오는 거니까 명사 앞 소유격 정답은 B. 됐죠? 그 다음 이십칠. 이십칠 번은 자, 일단 앞에 전치사 from 나왔어요. 뒤에는 position 나왔어. 그럼 당연히 또 무슨 자리? 명사 앞. 여기 무슨 격? 소유격. 답은 C. 됐죠? 그 다음 이십팔 번. 자, 또 똑같이 간다. As long as는 접속사야. 그럼 뒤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매니저이거든. 그럼 매니저 명사니까 명사 앞에 또 무슨 격? 소유격. 이거는 거의 매달 많이 나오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정답은 A. 됐죠? 자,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안 어렵죠? According to 전치사에 걸리는 명사에서 문장 끝났어. 됐어요? 일단은 콤마 뒤에 분석해야 되는데 콤마 뒤는 동사 앞이니까 동사 앞은 당연히 무슨 격? 주격. 알겠죠? 정답은 C. 됐어? We are ready. 넘어갑니다. 그 다음. 자, 삼십 번도 많이 나온디. 삼십 번은 일단은 several이 엄청 중요한 단어인데 뜻이 뭐예요, 저거? 몇, 몇. 그러니까 형용사긴 한데 뒤에 복수만 나와야 돼. 물론 앞에 힌트도 있지만 뒤에 were도 힌트예요. 그럼 당연히 밑줄은 명사인데 일단은 복수인 아이가 필요해. 그럼 B, D는 안 될 거고 A, C 두 개는 둘 다 명사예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A, C 두 개 놔두고 뭐 해야 된다? 해석. A, C 두 개에서 해석이에요. 대신 엄청 쉽다. Were posted가 공지돼. 근데 이번 아침 사람이 공지될 수는 없잖아요. 글이 공지돼야지. 정답은 당연히 complaints가 되고 complain이 동사예요. 됐어? complaint까지 있으면 명사돼. 요거 조심. 됐어? 삼십 번 끝.